안녕하세요. 이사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들 계십니까? 드디어 이제 12월입니다. 그죠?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느새 2025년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심리학을 바탕으로 영어 성경을 공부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지난 11월 30일 날 주일날의 복음은요, 대림 1주라 그러거든요. 우리가 성탄 전에 네 번의 대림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성탄이 다가오거든요. 그래서 대림 일주의 복음은 마태오 복음이었거든요. 그래서 마태오 복음의 그날의 복음은 깨어 있으라는 뜻입니다. 즉 마지막 때를 준비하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우리 가톨릭에서 대림 일주일은요, 새해가 시작된 해와 같습니다. 그래서 새해가 시작되면서 깨어 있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마태오복음 24장 36절부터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But of that day and hour no one knows 이렇게 말했어요. 그날과 그 시간은 no one, 어느 누구도 모른다는 겁니다. Neither A nor B. A도 모르고 B도 모른다. 자, 그럼 누가 모르느냐? The angels of heaven입니다. 하늘의 천사도 그 마지막 시간은 모른다는 겁니다. 또한 누구도 모르냐? The Son 할 때 S가 대문자가 됐으니까 사람의 아들도 모른다는 겁니다. 사람의 아들이 누굽니까? 예수님 자신도 마지막 때와 마지막 시간은 모른다는 거지요. But 그러나 the Father, F가 대문자가 되었으니까 하느님 아버지죠. 오로지 하느님 아버지만이 alone, 홀로 아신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사이비 그 교주들이 뭐 때가 왔다, 종말이다, 이거 전부 다 거짓말이라는 거죠. 누구도 모르냐? 하늘의 천사도 모르고 심지어 예수님 자신도 모르고 오로지 누구만 아느냐? 성부 하느님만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종말이 다가왔습니다. 이런 말하는 사람들은 다 성서적으로 다 거짓인 것이죠. 자, 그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For as it was in the days of Noah, so it will be at the coming of the Son of Man. As so 이런 용법이거든요. As A, so B. A 하듯이 B 한다. 왜냐하면 그것은 마치 뭐와 같으냐? It was in the days of Noah. 노아의 시대와 같은 것이다. 노아가 뭡니까? N자가 대문자 되면 노아의 시대, 즉 구약 시대에 어떻게 보면 종말이 한번 왔죠. 그죠? 구약 시대에 온 세상에 비가 내려서 모두가 비에 다 가라앉고 오로지 노아의 방주, 노아가 만든 방주를 탄 사람만이 딱 살아남는 그런 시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노아의 시대와 같이 so it will be at the coming of the Son of Man. 사람의 아들이 오는 시간은 그렇게 it will be 될 것이다.
그래서 as 이하에서는 과거의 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it was가 되었고요. So 이하에서는 will be, 미래적 이야기를 하고 있죠. 노아의 시대에 그랬듯이 앞으로 사람의 아들이 오는 시간도 그렇게 될 것이다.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장마가 언제부터 시작될지. 하지만 노아는 준비하고 있었죠. 하나님이 그냥 배를 만들어라 하니까 준비하고 있었을 뿐이지요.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 다음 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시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stay awake, 깨어있으라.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또 세상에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신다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사람의 아들이 오는 시간, 아까 그렇게 말했죠. 사람의 아들이 오는 시간도 그렇게 될 것이다. 사람의 아들이 누굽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시간, 그때는 이 지구가 완전히 종말하는 때지요. 그러므로 stay awake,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는 것은 뭡니까, 여러분? 세상이 언제 종말할지는 아무도 모르니까 우리도 모르는 거죠. 하지만 뭐는 우리는 압니까? 우리 자신이 죽음이 있다는 사실은 분명히 알고 있죠. 왜냐하면 우리 주위의 사람들을 보면서 또 우리 가족들, 우리 부모님들을 보면서 아, 사람은 죽는 거구나. 결과적으로 우리의 시간이 끝나는 시간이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stay awake, 깨어 있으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내용 볼까요? For, 왜냐하면 you do not know on which day your Lord will come. 너는 뭘 모르느냐? On which day, 어느 날에 your Lord, 너희 주님께서 오실지를 너희는 모르기 때문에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시간은 우리는 언제입니까? 우리가 죽는 순간이죠. 우리가 죽고 나면은 많은 죽음까지 갔던 사람들이 증언하기로는 마치 굴속처럼, 어두운 굴속처럼 막 달리다가 갑자기 환해지면서 빛을 만난다 그러거든요. 우리가 빛을 만나는 그 순간이 바로 우리의 주님을 만나는 순간이죠. 우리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온 그런 순간이겠죠. 한마디로 죽음을 준비하고 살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심리학에서 그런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 우리가 죽음을 준비하게 되면은 오히려 삶을 더 건강하게, 삶을 더 의미 있게 살 수 있어요. 우리가 죽음이 없는 것처럼 그걸 밀쳐두고 살면은 우리는 마치 도둑이 집안에 들어오듯이 그렇게 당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의 마지막 순간이 있음을, 우리 인간은 죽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게 되면 우리는 겸손하게 그리고 의미 있게 더 알차게 살 수 있다고 심리학에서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자, 그 다음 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서 be sure of this, 여기에 대해서 확신을 가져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우리의 겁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어떤 말씀들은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떤 확신을 가지고, 아무리 죽음이라고 하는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죽음이거든요. 모든 두려움 중에서 가장 근본적인 두려움은 죽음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공포라든지 뭐 여러분 뭐 여러 가지 그 불안이라든지 공황장애라든지 그 외 모든 그런 어떤 우리 신경증 그 밑바닥에는 인간의 두려움이 있어요. 두려움 중에서 가장 근본적인 두려움은 죽는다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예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겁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안심시키면서 그런 마음으로 걱정 말라고 걸어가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Be sure of this. 이것을 분명히 확신하고 있으라. 뭘 확신하고 하느냐? If the master of the house, 집주인이 had known the hour of night when the thief was coming. 집의 주인이 만약에 그 시간을 알았다면 어떤 시간입니까? The hour of night, 밤 시간이죠. 언제냐? The thief was coming. 한마디로 도둑이 언제 올 것인가라고 그 시간을 만약에 알게 된다면 he would stayed awake. 그는 아마도 깨어 있을 것이고 not let his house be broken into. 그의 집이 be broken into, 침입당하도록 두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지막 순간을 마치 뭐와 같으냐? 밤에 도둑이 침입하는 것처럼 갑자기 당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저희 주위에 갑자기 많은 분들이 돌아가시고 있거든요. 요즘 최근에. 그래서 이와 같다는 겁니다. Be sure of this. 이것을 명심해라. If the master of the house, 집주인이 had known the hour of night, 밤 시간, 어떤 시간이냐? When the thief was coming. 도둑이 언제 올지 그 시간을 만약에 알고 있다면 he would have stayed awake. 그는 깨어 있을 것이고 not let his house be broken into. 그의 집이 be broken into, 침입당하도록 내버려 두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살면서 깨어 살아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시는 거거든요. 자, 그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한 번 더 예수님께서 so, 그러니 too, 역시 너희들도 must be prepared. Must는 영어의 조동사 중에서 아주 강한 조동사입니다. 반드시 준비하고 있으라. 그러니까 우리에게 당부하는 거죠. 깨어 살아라 얘들아. For at an hour you do not expect. 너가 기대하지 않았던 그 시간, 우리의 죽음의 시간 우리는 모릅니다. 예, 그 시간에 the Son of Man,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삶에서 우리가 깨어 산다는 것은요, 우리 크리스찬으로서는 크리스찬인 우리 자신의 정체성이겠죠. 그죠? 성당 다니고 뭐 교회만 다니고 이게 아니라 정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본질 있지 않습니까? 본질이 뭡니까? 우리는 하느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걸 증명하신 분이 사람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이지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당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신 분이죠. 그만큼 우리를 사랑한다는 겁니다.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내가 너를 알고 있고 너를 준비했다고 이야기하시거든요. 내가 너를 어떻게 만들었는데. 그 사랑을 믿고 예상해서 우리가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거지요. 물론 사랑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원죄의 상처들고 또 우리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것으로. 하지만 우리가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너 또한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사는 것, 그게 본질이죠. 그걸 명심하고 살아가는 것일 것입니다. 우리가 뭐 성당 다니고 어디 다니고 교회 다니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닐 거예요. 그죠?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의 그 본질대로 인간의 본질로 살아가는 것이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당부하십니다. 저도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다시 한번 2026년을 이제는 준비하게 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이 복음을 하면서 다시 마음이 굉장히 기뻐지고 대림절을 기다리게 됩니다. 성탄을 기다리게 되거든요. 여러분도 오늘도 우리는 주님을 찬미했습니다. 예, 그래서 with my song I praise the Lord. 그리고 다음 수요일까지 Rejoice in the Lord always. 주님께서 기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성탄을 맞이할 수 있도록 깨어 있읍시다.